지금 저희는 어쨌든 장기 기억을 가진 에이아이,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저희의 키워드고, 이 키워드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고객들에게 다른 기업들의 에이아이 솔루션들이 제공할 수 없는 그런 새로운 가치들을 제공하는 게 저희의 가장 큰 목표고요. 그런 점에서 지금 예, 아까 말씀드린 그런 사업 부문, 그리고 거기에 기반이 되는 기술들을 열심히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데이터는 매순간 폭발적으로 쏟아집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 속에서 얼마나 빨리 답을 찾느냐죠. 디노티시아는 세계 최초로 벡터 데이터베이스 전용 칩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기억을 바꾸는 혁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디노티시아의 양세현 씨티오님을 만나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씨티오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씨티오님 소개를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디노티시아에서 알앤디를 맡고 있는 양세현이라고 합니다. 디노티시아에 작년에 합류하기 전에는 제가 삼성전자에서 이제 반도체 부문에서요, 이제 모바일 에이피에 들어가는 이제 독자적인 씨피유나 지피유를 개발하는 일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종합기술원이라고 하는 이제 지금은 세이트라고 부르는 이제 연구조직에서 데이터 센터 엔피유라든지 슈퍼컴퓨터에 들어가는 다양한 어플리케이션들을 좀 분석하고 또 이런 어플리케이션에 맞는 그런 어떤 어, 시스템을 최적화하는 이제 그런 일들을 좀 했었고요.
네.
이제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은 이제 디노티시아에서 어, 데이터 기반으로 어, 에이아이의 장기 기억을 심는 그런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씨티오님 작년에 합류하셨잖아요.
네.
합류하신 계기가 있을까요?
이제 제가 엔지니어로서 이제 그동안 쭉 지내면서 여러 가지 이제 기술적인 전환점들을 좀 이제 경험했던 것 같아요. 처음 이제 제가 공부를 할 때는 이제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이제 이런 전환이 있었고, 또 그 이후에는 이제 인터넷 시대가 열리고, 제가 이제 사회생활을 하는 기간 동안에는 모바일 혁명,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기술들이 다 이제 사람의 손 안으로 들어오는 이제 그런 어, 기술적인 변화가 있었고, 제가 이제 전 직장에서는 이런 기술들을 어, 직접 개발하고 직접 기여할 수 있는 이제 운 좋은 <laughs> 예, 그런 경험들을 좀 했었습니다.
네.
어, 그런데 지금은 이제 여러분 너무 잘 아시다시피 예, 에이아이 혁명의 시대잖아요.
네.
또 이런 전환이 이제 일어나고 있고 세상이 급변하고 있는데, 기존의 전환하고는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무엇보다도 속도인 것 같아요. 이제 기존에도 세상을 많이 바꿨지만 지금의 이런 에이아이 전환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제 세상을 바꾸고 있고, 이제 매일매일 새로운 논문, 새로운 기술들이 쏟아져 나오고, 또, 어, 뭐 오픈소스로 기술들이 발표되고 새로운 스탠다드들이 나오고 막 이러고 있거든요. 이제 이런 변화를 이제 제가 봤을 때 누가 계획을 잘 세우고 하느냐 보다는 누가 먼저 새로운 시도를 하고 실패를 하고 또 그걸 통해서 배우고 다음 단계로 나가느냐 하는 게 되게 중요한 성공의 열쇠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디노티시아에 오면서 어떤 스터, 스타트업이 갖는 그런 어떤 속도감이랄까요? 예, 그리고 또 이제 저희 디노티시아가 갖고 있는 이 에이아이 시대에 대처하기 위한 그런 어떤 비전, 이런 것들이 저한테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왔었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이게 사실 단순히 이제 회사를 옮긴다는 그런 개념보다는 이런 에이아이 전환 시대에 맞아서 이런 변화를 관망하는 입장에 있을 것이냐, 아니면 그 안에 직접 들어가서 이런 변화를 스스로 만들어내는 플레이어가 될 것이냐, 이런 것을 고민하다가 이런 결정을 하게 돼서 합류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주력 서비스, 디노티시아의 주력 서비스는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디노티시아가 갖고 있는 궁극적인 비전은 에이아이가 이제 단순하게 어떤 현재의 질문에 대해서 바로 답하는 이제 그런 수준을 넘어서 에이아이에게 이제 장기 기억을 심어주고 그런 것들이 이제 저희의 어, 비전입니다. 그래서 이런 비전을 실현하기 위한 여러 가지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되게 이제 화제가 된 엠아이티 리포트가 있는데, 그 리포트에서 보면 기업들의 구십오 퍼센트가 수행하고 있는 에이아이 프로젝트들이 사실상 실패로 끝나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 내용을 저희가 잘 분석해 보면 거기서도 역시 어떤 에이아이의 장기 기억의 부재에 대한 문제를 좀 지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이 장기 기억을 에이아이에 부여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희가 어, 주목하고 개발하고 있는 기술이 이제 벡터 데이터베이스 기술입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이제 저희만의 벡터 데이터베이스 기술인 Seahorse라는 기술을 이제 발표를 했었고요. 그 기술은 지금 현재는 이제 Seahorse Cloud라고 하는 SaaS 서비스를 통해서 이제 고객들하고 이제 만나고 있고요. 이제 주로 이제 저희가 클라우드 고객들, 이런 분들에게 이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Seahorse는 기본적으로 현재까지는 소프트웨어 기반의 솔루션인데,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이미 한 두 배 정도 경쟁사보다는 좋은 성능이나 효율성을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어, 이 경쟁력을 더 뛰어넘기 위해서 예, 저희가 이 벡터 데이터베이스 연산에 최적화된, 어, 특화된 그런 반도체 칩을 개발하고 있고요. 그 칩을 저희는 이제 브이디피유라고 부르고 있고, 기존의 엔피유나 지피유하고는 이제 좀 차별화된 새로운 카테고리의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대하고 있기로는 이 브이디피유가 저희 Seahorse 어, 벡터 데이터베이스 솔루션하고 합쳐지면은 경쟁사가 이 벡터 데이터베이스를 운영하는 데 들어가는 어, 어떤 인프라 코스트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절감이 될 걸로 기대하고 있어요.
혹시 경쟁사나 좀 피어 그룹이 있다면 어디가 있는 거예요?
주로 이제 미국의 어, 이런 벡터 데이터베이스 기업들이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널리 알려진 회사들은 이제 밀버스나 어, 이제 파인콘 같은 회사고, 이제 유럽의 위비에잇이나 이제 어, 큐드란트 같은 회사들이 있습니다. 저희 제품 하나 더 설명드리면, <laughs> 예, 예, 저희가 이제 니모스라는 또 어, 제품 서비스가 있습니다.
네네, 어, 그럼요. 편하게.
저희 이제 벡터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갖고 있는 모든 기술을 하나의 이제 하드웨어 박스 안에 집약한 이제 그런 기술이고요. 그래서 스토리지, 벡터 데이터베이스, 이제 에이아이 에이전트 이런 것들을 모두 통합해서 어, 만든 그런 솔루션이고, 이 솔루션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제 고가의 뭐 클라우드라든지 서버를 활용하지 않고도 이제 단일 콘솔이나 이제 워크스테이션 규모의 이제 이런 인프라에서도 고객이 원하는, 자신들이 원하는 맞춤형 에이아이 서비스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할 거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보안이나 이제 자신들의 데이터가 외부로 나가는 거를 꺼려하는 그런 기업들에서 private 에이아이 서비스를 만들고자 할 때 되게 유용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드웨어부터 소프트웨어 그리고 좀 플랫폼까지 아우르는 그런 경쟁력을 가지고 계시는 거죠?
맞습니다. 예. 네, 네.
아, 최근에 제가 기사로 본 게 스코인포와 업무 협약을 맺으셔서 뭐 지역 공공 관련한 서비스를 좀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국내에서 그러면 좀 더 사업 확장을 하고 싶으신 그런 분야가 있는 걸까요?
예, 사실 그 지역 공공사업이 저희한테는 또 중요한 성장축 중에 하나고요. 예, 그래서 스코인포가 갖고 있는 그런 공공 서비스 관련 기술, 그리고 저희가 갖고 있는 에이아이 솔루션 기술, 이런 것들을 잘 접목해서 이제 그런 어떤 공공 서비스에 대한 디지털 행정 서비스라든지 뭐 시민 체감형 이제 공공 데이터 활용 사업들을 이제 공동으로 이제 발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저희가 특히 보안이나 본인들의 데이터가 외부로 나가는 걸 꺼려하는 그런 업체들이 관심을 많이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공공기관뿐만이 아니라 민간 업체들도 금융, 보험사, 뭐 의료 이런 쪽에서도 이제 저희 기술이 어, 충분히 활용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그런 쪽과도 계속 얘기를 하면서 이제 기술 어, 피오씨 같은 것들을 이제 진행하고 있습니다.
디노티시아는 최근에 또 미국 쪽에서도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는데 미국 진출 계획이 있으신 걸까요?
네. 네, 사실 저희는 어, 이번에 이제 칠월에 에프엠에스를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니모스 제품의 이제 워크스테이션 버전을 한번 이제 공개를 한 적이 있고요. 그 솔루션도 이제 저희가 미국 진출이나 해외 진출을 하기 위한 이제 중요한 제품군 중에 하나고, 어, 저희가 해외 진출을 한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보자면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와 관련된 부분이 있고요.
네.
이제 그 부분은 저희가 국내 클라우드뿐만이 아니라 이제 글로벌 클라우드와도 이제 주로 이제 마켓플레이스 같은 형태로 해서 예, 저희가 빠르게 이제 해외, 어, 국내와 시차 없이 이제 진출하려고 이제 계획하고 있고요. 비투비로 저희가 이제 on-prem으로 어떤, 어, 그런 니모스, 어, 워크스테이션이라든지 어떤 서비스를 구축하는 그런 사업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국내에서 아까 말씀드린 공공기관이나 이제 민간 기업들과 협업하면서 이제 다양한 경험을 쌓고 있고, 그 경험들이 어느 정도 쌓이면 그런 것들을 레버리지해서 이제 해외에 진출하려고 지금 이제 여러 업체들과 파트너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하드웨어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훨씬 더, 더 많은 관심들을 보여주고 계세요.
네.
네, 뭐 작년에 슈퍼컴퓨터라든지 이런, 어, 학회에서 저희가 이런 솔루션들을 이제 공개를 하고 관심이 있는 그런 파트너들과 함께 이제 피오씨도 진행하면서 지금 이제 고객사들을 뚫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미국의 고객사라고 하면 어떤 기업인가요? 주로 그 섹터가 궁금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글로벌 클라우드 업체가 있고, 이제 하드웨어를 개발하는 뭐 스토리지라든지 이런 서버를 개발하는 또는 워크스테이션을 개발하는 그런 업체들.
혹시 미국 말고도 다른 국가 진출 계획이 있나요?
뭐 미국 이외에도 이제 일본이나 유럽 시장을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어, 네.
예, 사실 아까 말씀드린 그런 공공사업이라든지 이제 민간 업체들, 기-, 기업들과 이제 그런 것들을 해보고 싶은데, 사전에 저희가 이제 그 각 그 국가적인 특성, 지역적인 특성을 갖는 그런 어떤 시스템이나 체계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좀, 어, 지금은 나름 저희가 이제 학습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예, 이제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갖춰지면 미국 진출을 교두보로 삼아서 예, 유럽이나 어, 일본으로도 진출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최근에 제가 또 최근에 방금 들었는데 시리즈 A 좀 계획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네, 네.
일단 규모가 먼저 궁금합니다.
저희가 seed round하고 pre-A round를 통해서 한 삼백오십억 정도의 투자를 그동안 받았었고요. 지금 시리즈 A도 아직까지는 이제 잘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 있는데 저희가 생각하는 규모는 이제 그동안 받았던 투자 규모의 이제 두 배 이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두 배 이상인 만큼 뭔가 신사업이나 신서비스를 좀 개발을 하시는 걸까요?
네, 그렇죠. 예를 들면, 어, 이런 칩 개발 네. 이런 것들은 저희가 실제로 어느 정도 소프트웨어 기반의 솔루션이 이제 갖춰진 상태에서 그 다음 단계로 나가기 위해서 되게 중요한 플랫폼이고요. 이제 그런 것들이 저희 value를 실제로 그만큼 올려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궁극적으로 디노티시아가 나아가고 싶은 방향, 비전이 궁금합니다.
그 앞서서도 사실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저희는 어쨌든 장기 기억을 가진 에이아이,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저희의 키워드고, 그래서 이 키워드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고객들에게 다른 기업들의 에이아이 솔루션들이 제공할 수 없는 그런 새로운 가치들을 제공하는 게 저희의 가장 큰 목표고요. 예, 그런 점에서 지금 예, 아까 말씀드린 그런 사업 부문 그리고 거기에 기반이 되는 기술들을 열심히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장기 기억 에이아이를 위해서 제가 디노티시아가 열심히 또 개발하고 계시는데 저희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씨티오님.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네.